안녕하세요. 손글씨 쓰는 펜크래프트입니다. 제가 저번에 신형 리뉴얼된 만년필 파우치, 오롬 파우치를 보여드렸는데요. 오늘은 엘크 가죽으로 만들어진 파우치를 사봤습니다. 이것도 광화문 교보문고 갔는데 새로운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사봤어요. 자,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이 밑에는 안 봐도 되죠? 제가 많이 했으니까 치울게요. 그 다음에 이렇게 빼보겠습니다. 확실히 엘크 파우치라 그런지 엘크의 요 디자인이 들어가 있는데요. 블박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아름다워요. 여기 엘크 블박 각인이 굉장히 아름답게 되어 있는 거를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제가 각인을 했더니 각인은 이번에는 엘크 그 블박 때문에 각인이 안쪽으로 들어가더라고요. 그거 외에는 신형이랑 디자인도 똑같고요. 보시면 뭐 마감이라든지 이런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엘크는 뭐 엄청 큰 이런 사슴 같은 건데 그 가죽으로 만들어진 거랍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디자인은 신형이랑 똑같고요. 이렇게 보시면 파티션도 컬러가 약간 고동색? 이런 느낌이에요. 요 겉에 있는 요거랑 맞추기 위해서. 그리고 신형과 마찬가지로 옆에가 이렇게 볼록볼록합니다. 자석이 안 보이도록 하기 위해서 볼록볼록해요. 아, 그리고 요 느낌, 요 촉감을 여러분들한테 전달하고 싶은데 진짜 이거를 설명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이거는 진짜 뭐랄까, 되게 부드러운? 보통 가죽하면은 되게 매끈매끈하다 생각하잖아요. 근데 뭐라 해야 되지 이걸? 되게 부드럽고 그냥 계속 만지고 싶어요. 되게 좋아요. 기분이 그냥 만지고 있어도. 확실히 이게 오롬에서 엘크 가죽이라고 왜 이렇게 홍보하는지 알 것 같아요. 이 진짜 기분이 좋습니다. 만질 때. 계속 만지고 싶네요. 그리고 엘크 가죽으로 만든 거는 기존 파우치에 비해서 굉장히 가볍습니다. 이게 굉장히 가벼워요. 처음에 저 딱 들어보고 깜짝 놀란 게, 파우치가 이렇게 가벼워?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진짜 가볍습니다. 이거 파우치. 진짜 이게 자세한 중량은 모르겠는데 홈페이지 <laughs> 가시면 나와 있겠죠? 하여튼 여기 진짜 가벼워요. 엘크 가죽에 대한 설명이 있나 찾아볼게요.
없네요. 엘크 가죽에 대한 설명은 없습니다. 좀 더 특별한 만년필 파우치를 원하시면 진짜 이거 강력 추천드릴게요. 이 만지고 싶은 느낌이 뭔지 이거 진짜 만져봐야만 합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저번이랑 똑같이 대형문구, 교보문고, 핫트랙스 이런 데 가시면은 아마 보실 수 있을걸요? 제가 확실하게 아는 거는 광화문점은 확실하게 제가 봤어요. 제가 거기서 보고 왔기 때문에. 그리고 각인을 신청하시면 여기 안에 들어간다는 거, 요것만 조금 다르고요. 디자인은 저번에 소개했던 신형과 똑같고, 하지만 요 가죽이 완전 특이하다. 계속 만지고 싶게 한다. 요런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도 파우치나 펜이나 이런 거 리뷰할 게 있으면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파우치 선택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봤던 파우치 중에는 저는 이렇게 사각사각한 느낌의 파우치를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이거보다 예쁜 거는 잘 못 봤어요. 저는 그래서 오롬 파우치만 지금 4개를 쓰고 있네요. 얼른 또 펜도 사가지고 꽉꽉 채워 넣어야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진짜 다음에 봬요. 감사합니다.